정청래가 당대표 때 출마 공약입니다, 여러분. 정청래 당대표 때 출마 공약이에요. 대의원 투표제 폐지. <laughs> 뭔데? 대의원, 저게 지 공약이었나 봐요. 대의원 투표제 폐지. 대의원제를 폐지하고 싶었나 봐요. 그런데 조승래가 요번에 나와갖고 한 말이 대의원제 폐지하려는 게 아니다라고 말했잖아요. 말이 엇갈려. 정청래하고 저기 조승래 사무총장하고 말이 엇갈려. 저것끼리도 말이 안 통해. 정청래는 공약에서 대의원 투표제를 폐지하겠다. 근데 조승래는 또 대의원제 자체를 폐지하는 게 아니다 이라고. 말이 엇갈려. 이걸 갖다가 이제 정청래의 공약을 해석한 게 있어. 해석한 게 있는데요. 대의원제 폐지하겠다는 거. 대의원제 폐지하겠다는 걸 보면 당내 견제장치가 붕괴될 위험이 있다. 당내 견제장치가. 대의원은 당내 브레이크, 수구 기능을 담당하는데 대의원제를 폐지하겠다는 거는 이 수구 기능을 완전 폐지하면 팬덤이나 감정, 동원형 정당으로 완전 바뀌어버린다. 단기 인기몰이에 취약해져가지고 전략 전문성이 약화된다. 당내 민주주의가 오히려 줄어든다. 정청래의 권리당원 투표 반영 비율을 상향하겠다.
그리고 공약을 의하면
그거하고 SNS 활동지수 공천 박민영, 이게 인기 투표란 거예요. 이게 김어준하고 그런 것들하고 유착하겠다는, 대놓고 유착하겠다는 뜻이에요. 요번에도 있다며, 공천룰에. 유튜브 출연하면 가산점. 유튜브 출연하면 가산점 주는 그런 공천룰이 있다며, 요번에도. 그런 게 있다며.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공천룰이 있다며. 유튜브 출연하면 가산점. 김어준 키우기 아니야, 그거. 매불쇼 키우는 거 아니야. 유튜브 출연하면 가산점. 와, 미친 거 아니에요, 그거? 그거 미친 거 아니에요? 완전 유튜브하고 유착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거는. 완전 유착. 그 정경유착, 정언유착이에요, 그거는. 정언유착. 그건 부정부패예요, 그거는. 정언유착이에요, 이거는. 지금 뉴미디어법이 통과된다며, 뉴미디어법이. 근데 김어준이는 검증받지 않은 뉴미디어예요, 뉴미디어. 김어준이는 때때로 음모론도 말하고 가짜뉴스도 종종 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출연하라고 지금 말하는 거죠. 지가 딴지 막 하면서. 이거는 정언유착이에요. 정언유착. 정언유착은 부정부패, 적폐입니다. 적폐. 근데 그 SNS 활동지수 공천에 반영하겠다는 거는 포퓰리즘 팬덤 공천을 강화하겠다고 정치 실력보다는 SNS 동원력, 팬덤이 공천 기준이 되는 구조로 만들겠다는 거. 극단적인 메시지 선정성 경쟁 불가피하고 온건파나 정책형 인사 축출할 위험이 커진다. 이제 정성호 의원 같은 경우는, 정성호 의원은 절대로 저기 안 나갔잖아. 김어준 쇼에 절대로 안 나갔잖아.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그런 잘하는 정성호 장관 같은 경우는 완전 축출되는 거죠, 당내에서. 그러면서 정책형 정당이 아니라 거의 팬덤 정당, 인지도 정당으로 변형해버린다. SNS 활동지수 공천 반민.
SNS 활동 지수 공천을 반영해버리면.
미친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전당원 투표제 상설화. 이거를 반대하는, 이거 자체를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전당원 투표제 상설화, 이거 자체를 제가 반대하는 건 아니라고 했죠. 뭐냐? 전당원 투표제 상설화 하기 전에 유령당원 77만 명 전수조사를 해라. 당원 전수조사가 먼저 선이행된 후에 전당원 투표제를 상설화해라. 그겁니다. 투명성을 확보하고 당원에 대한, 전당원 당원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하고 난 후에 전당원 투표제를 상설화하든가 해라. 그래서 이번 지선 지나고 다음 8월 이후에 전당원 투표제를 상설하든가 해라.
대의원 1대 20도 더 논의돼야 되고 숙의돼야 되고, 이처럼 그렇게 무조건 막가파식으로 독단적으로 전당원 투표제 상설하면 안 된다.
세 번째,
전당원 투표제가 상설화되면 직접 민주주의로 포장되어 있지만 조직동원 체제가 되버려요. 조직동원 체제가. 그러니까 전광훈의 그런 종교처럼 전당원 투표는 좋은 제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직력, 팬덤 규모가 모든 걸 결정하는 정책 전략이 아니라 동원력으로 당이 움직이게 되는. 예, 리더십이 불안정하고 즉흥적 의사결정이 증가하게 된다. 맞네. 지금 정청래가 하는 짓하고 똑같네.
당원 주권위원회
신설, 또 주권위원회 또 신설한대. 무슨 위원회 신설할 때마다 우리 당비가 글로 엄청 나가거든요. 아, 이런 것도 숙의돼야 된다. 이것도 숙의 과정이 필요하고. 그럼 당원 주권위원이 신설해야 한다는 건, 신설한다는 거, 팬덤 중심 통제기구 가능성. 당원 주권위를 자기 정청래 딴지계의 팬덤 중심 통제기구로 만들 가능성이 있다. 명칭은 민주주의 강화하지만은 당원 주권주의처럼 민주주의 강화지만 실질적으로 당원, 자기를 좋아하는 당원만, 강성 팬덤만 옹호하는 기구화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당원주권위원회가. 그리고 지도부 견제가 아니라 지도부 정당성 강화 도구로 쓰일 위험이 크다. 당원주권위원회가 맞네. 맞죠? 그리고 당원 팬덤하고 당원이 팬덤 지도부 결합해가지고 지 권력을 더 이렇게 보호해주는, 옹호해주는 기구로 만들 당원주권위원회가 될 확률이 크다. 아, 이렇게 만들려고 당원주권위원회를 만들려고 했구나.
기초 비례대표
권리당원 비례대표를 비례대표, 기초 비례대표를 권리당원 전당원 투표로 하자. 이거 아니에요. 이게 인기 투표잖아요. 기초 비례대표를, 비례대표, 시의원, 도의원, 비례대표들을 권리당원, 전당원 1인 1표제로 하자. 이겁니다. 권리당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솔직히. 이거. 6번. 비례대표를 권리당원 전당원으로 투표 못해요. 우리가 정치인도 아니고 권리당원들이 항상 정치에만 빠져 사는 정치인들도 아니고 그 정치인에 대해서 정보를 빠삭한 전문가들도 아니에요. 검증을 해줘야 돼요. 어떤 기관에서. 정치인들이 이 공천에 나온 이 사람들을 검증을 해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게 맞잖아요. 우리가 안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평가를 잘 못해요. 우리가 사실은 그래요. 사실은 그래요. 권리당원이라고 해서 모든 이 후보들을 낱낱이 다 알 수 없어요. 낱낱이 다 알 수 없습니다. 윤석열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정청래 하는지 보면 똑같죠. 권리당원이면 예, 더 몰라요. 어떤 이 후보군에 대해서 후보군을 그 위에서 조금 걸러줘야 돼요. 어떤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걸러주고 그 사람들의 이제 경력 이런 걸 다 보여주고 이렇게 걸러주고 나서 그때 나서 우리가 그 나중에 평가하는 게 맞지. 우리가 그 사람을 인기 투표로 우리가 만약에 무조건 걸러주는 것도 없이 무조건 평가한다 하면 그건 인기 투표밖에, 인지도 투표밖에 안 돼요. 인지도 투표밖에 안 돼. 그러면 제일 영향력 있는 게 누구냐? 김어준이죠. 김어준이나 매불쇼, 새날 이런 유튜버들이죠. 비례대표는 비례대표가 될 수 있으면 그러면 김어준, 새날, 매불쇼 이런 것들은 돈 버는 거죠. 완전 정언유착 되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그런 사람들을 능력으로 뽑는 게 아니고 동원력으로 뽑는 거죠. 그러면 동원력으로. 인지도 싸움이죠. 인지도 싸움. 정치 능력을 봐야 되는데 능력을 평가하고 능력으로 이렇게 뽑아야 되는데 인지도 싸움으로 정치인이 뽑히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정치가 하락합니다. 그러면 정치 수준이. 정치인 수준이. 예? 유튜버가 권력에 좌지우지되는 그런 정치판이 되는 거죠. 유튜브만 나가면 일은 언제 합니까? 그러니까. 유튜브에만 나가고 시부렁거리고 얼굴 알리고 일은 언제 해요? 민생 경제 법안 발의는 언제 해요? 아, 정치 유튜버를 뽑겠다는 그런 거죠. 사실은 그래요. 정치 유튜버가 정치하기가 정치판에 나가고 내 뽑아주세요 하면 오히려 인지도가 높아서 비례대표 되기가 쉬울 수 있어요. 사실은 그래요. 실제로 그런 예도 있고. 그 전광훈 보세요. 전광훈. 종교단체 하나 종교재단 있으니까 동원력. 종교재단으로 신도 동원력. 신도 동원력으로 정치에 간섭하는 거잖아요. 정치 권력을 가지는 거잖아요. 동원력으로. 그런 적폐스러운 정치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거는 전광훈이는 종교로서 동원력으로서 종교에 개입하는 거지만 김어준이는 방송에서 구독자 동원력, 예? 구독자 동원력, 그 동원력으로 정치에 간섭하는 거예요. 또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똑같은 거예요. 어찌 보면 전광훈하고 김어준하고 똑같은 겁니다. 우리가 뽑지 않았는데, 우리가 선택하지 않았는데 어떤 동원력으로 능력이나 정치 능력이나 상관없이 인기, 동원력, 인지도 이걸로 정치판에 개입하는 겁니다. 유튜브 정치가 나라에 끼치는 해악은 생각보다 너무 커졌다. 정청래 강제직퇴에서 뽑힌 것도 어이가 없다. <laughs> 진짜 정청래가 뽑힌 것도 김어준 때문이잖아. 김어준. 정청래가 당대표 된 것도 김어준 때문이잖아요. 전당대회 한 달 전부터. 전당대회 한 달 전부터 당대표 출마한다고 말하고 김어준 쇼에 43번 출연하고 박찬대는 3번 출연할 동안 김어준 쇼에 43번 출연하고 김어준 쇼만 출연했나? 새날, 새날, 매불쇼, 저기 이동형 전부 정청래 응원했잖아. 그러니까 인지도 싸움인데 어느 정도 50%는 인지도 싸움인데 어쩌면 부정적인 힘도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진보 언론이란 말도 아깝죠. 뉴스공장 출연이 곧 출세길 피 터지겠노.
안 되죠, 저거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또 7번 보세요. 7번. 완전 드러내놓고 완전 딴지게인 거. 딴지게이 홍보해주죠. 이거는 완전 딴지당 대표네. 딴지당 대표. 7번 보세요. 당원 포상의 확대 및 연말 콘서트 개최. 탁현민한테 맡기고 연말 콘서트는 당원 포상제 확대 및 연말 콘서트 개최. 탁현민한테 맡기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당원 포상제 연말 콘서트는 정치 엔터테인먼트를 심화시킨다. 당을 팬클럽 아이돌 시스템처럼 운영하는 요소. 정치의 콘텐츠, 정치 경쟁을, 정책 경쟁을 약화시키고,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노? 속은 없고, 겉만 번지르하게 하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어버린다. 콘서트는 휘황찬란하게, 겉만 휘황찬란하게 하고, 속은 속빈강정으로 만드는 정당이 되어버린다. 어?
그러니까 딱 탁현민 같죠? 탁현민이 문재인, 진짜 무능한 문재인을 마치 성군처럼 꾸몄듯이, 성군처럼 겉은 무실무실하게 봉실봉실봉실봉실하게 꾸몄듯이, 이것도 당원 포상 연말 콘서트 뭐 이런 거 하면서 속에서는 곪아가는데, 당원들 속은 곪아가고 당원들은 씨발 불만이 넘쳐나는데 연말 콘서트 하면서 민주당 아무 문제 없어, 민주당은 이렇게 화합하고 있어 하면서 쇼질 보여주면서 이렇게 막 포장하는 거. 딱 탁현민이 문재인 꾸미듯이, 탁현민이 문재인 정부 꾸몄듯이 민주당을 그렇게 허례허식으로 꾸미겠다, 이런 말이네. 아, 참 진짜. 나중에 공천 받을 때 춤 좀 배워서 나오겠네. 국회의원들이 민주당 공천 받으려면 노래방도 가고 춤도 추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김어준 쇼에서 춤도 추고 막 노래방 가고 콘서트에서 막 춤도 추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아, 속은 생선 비린내 나고 막, 하수구 냄새 푹푹 풍기는데 겉은 막 반짝반짝반짝하게 조명으로 꾸미놓고 그러는 거. 딱 탁현민이 문재인 꾸미듯이. 8번에 당원 교육 및 정책 박람회 개최. 당원 교육이라고 저거만 써놨지 완전히 지선거운동이더만. 당원 교육이 아니고 지 홍보더만. 당원 교육이 아니고. 9. 12.3 불법개혁 및 내란행위 조사 특위 설치. 10. 검찰 사법개혁 뭐 TF 즉시 가동. 한 게 뭐 있어? 내란 종식 위에 네가 한 게 뭐 있어? 아휴, 참. 정청래는 탈당하고 유튜브 하는 게 모두를 위한 일일 듯. 그래, 유튜브나 해라. 탈당하고 유튜브나 해라. 극우 유튜버야, 대부분이면. 왜 보면 종합진단은 극단적 팬덤 중심 정상화, 정당화로 하고 정책 정당 기능을 약화시키고 전략이 부재하고 단기적이고 동원력 중심 정당으로 만들려는 이 정청래의 그 당대표 공약이 그런 겁니다. 중도 합리파가 밀려날 구조. 차기 총선 대선에서 표 확장성, 그러니까 중도 외연 확장은 전혀 그런 가능성은 사라지게 만들고 내부 견제, 그러니까 그런 정당이라서 정청래를 비판하면 내부 견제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려는 계획이 정청래의 당대표 공약에 다 담겨 있었다. 그럼에도 정청래 뽑은 것들 반성해라. 그럼에도 정청래 뽑은 것들 반성해라. 정청래 때문에 완전 스트레스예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우리가 막아야 돼요. 우리가 막아야 돼. 수천 명이 몰려와서 콘서트인지 못하게 반대, 더 반대해야 돼. 우리가 막아야 돼. 정청래를 사퇴시켜야 돼. 우리가 막아야 돼. 끔찍하죠. 알고 나니까 더 끔찍하죠.